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월드탐험 사막의 횡단궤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난이도도 아주 쉬운 편입니다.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보상은 이렇게 보상 플로라랑 종족 뽑기가 있고요. 마술사 스크롤 100장 그리고 여기도 나머지 해서 총 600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뽑기권 10장도 있고 다이아 1000다이아 각인 금과 금과 각인하고 골드. 시작을 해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하고 보상 이 지도에 나온 1번 이렇게 요 1번 첫 번째 거를 기어를 딱 내려줍니다. 기어 뿅 하고 내려갔죠. 그 다음에 2번 여기는 궤도마차 궤도장치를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길을 만들어줘야 되죠. 3번으로 가야 되는데 4번 여기 1번 4번 기어 달려서 이렇게 이게 내려가죠.
이제 5번을 향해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이 여기 이 위에 궤도 장치 여기도 딱 비켜줍니다. 이렇게 5번 딱 쓸고 가서 3
나가면서 이렇게 몬스터를 잡고 보상을 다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6번 레버를 당겨줍니다.
레버를 딱 당겨줍니다. 레버를 당겨주면 발사하고 직접 기차가서 지금 다시 레버를, 노란 레버를 다시 당겨줍니다. 노란 랭가를
그리고 8번 궤도 기어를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달려가서 9번 궤도 장치 클릭, 길을 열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절로 가면 길이 막혀 있으니까 궤도 장치를 못 가게 길을 막아야 되겠죠. 그리고 다음이 11번으로 달려갑니다. 출발! 또 치칙 달려갑니다. 쭉 달려서 도착! 또 먹어주시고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12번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이제 13번 궤도 장치를 작동합니다. 그리고 밑에도 적들을 처리해 주시고 보상을 먹고 파란색 레버를 당겨줍니다. 당기면 올라가죠. 길이 열리고 이제 15번 보상 먹어주시고 15번 궤도 장치를 작동합니다. 궤도 장치. 그 다음이 이제 16번 저 위에 있는 기어를 당겨줘요. 그럼 또 움직이겠죠. 이제 당겨주시고 17번 궤도장치, 그 다음에 또 18번 궤도장치 클릭, 또 여기 있는 적들 다 처리해 주시고 보상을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0번 밑에 내려보시면 밑에 어디쯤 있지? 여기는 기어를 당겨서 열차를 보냅니다. 칙칙폭 칙칙폭 칙칙폭폭 쭉 열차가 가서 최종 도착지까지 가게 됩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퍼즐은 이제 끝났고요. 자, 저걸 먹으러 가면 되는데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저 위에 이렇게 저걸 잡고 보상이 하나 남은 거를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상을 먹어주시고 마지막 보상 먹으면 끝나게 됩니다. 되게 간단한 퍼즐이라서 지도만 보셔도 쉽게 깨실 수 있는 월드 탐험이었습니다. 자, 이 빨간 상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짠! 이렇게 플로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